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율무.
안녕하세요. 아, 소영이 있네. 소영이 쓰면 잘한다, 쟤. 아, 소영아, 저격하기 있냐?
모탐님 이분은
아, 무슨 저쪽 팀 다 잘해.
토르 고수예요.
도르비용.
이러면 딜 딸릴 텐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근데 상대편에, 아이, 모르겠다.
오케이.
다 잘하는 애들만 갔네, 저기.
상대편 율무 아빠 잡으려고 겐트 할 거거든. 토르비욘으로 다 카운터 치.
아니, 근데, 씨.
아, 근데 저기 소소영이 스나를 잘 쏴요.
아, 서소용이요?
예.
아니도 해요, 쟤도?
근데 다른 애가 견제할 때 제가 그 소소영이 스나 들고 견제하면 저 바로 죽을걸요?
아, 소소형 걔도 위도우 잘하네.
아, 이제 방송 보는 애들이 자꾸 저격해가지고 상대방 세요, 지금.
방송 저격이요?
예, 방송 틀어놓으니까 애들이 저격 많이 해가지고
아,
상대편 다 그만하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세 명은, 세 명.
어때?
5, 4, 3, 2, 1. 공격이 시작.
위도우 나오겠죠?
겐지도 나오고.
수비하십시오.
기도 나왔네.
골라 바로 들어와.
겐지 오른쪽 2층. 아, 포탑 언제까지 쏴, 쟤.
방벽 깨져요?
트레이서가 없네요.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아.
겐지.
아이고, 잘못 걸었다.
루시오 컷.
방벽 밖으로 나와. 힐 안 들어가.
저 방벽 좀 채울게요. 대가리 잘 사려요.
겐지 우리 뒤에 있어요.
살려주세요.
우리 위도우 잔다.
오, 죽을 뻔했다.
오른쪽에 윈스턴.
아나님 거점에 방어구 뿌릴게요.
네.
스나 들어왔다, 스나
뭐, 쓰나
겐지 우리 뒤, 겐지 우리
들어왔다.
윈스턴 재웠어.
뒤.
윈스턴 재워놨어.
아, 죽었다. 스나 들어옴.
겐지 우리 뒤.
야, 윈스턴.
거점에 겐지 있어요.
쓰나, 오른쪽.
야, 거점으로 와야 돼.
오른쪽에 위로 들어왔어.
야, 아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재웠어. 일단 재웠거든?
윈스턴 개피인데.
위도우 거점 오른쪽.
아, 소영이, 아이씨, 진짜.
위도우 거점 오른쪽.
소영이 스타일이 나랑 비슷한데? 저, 쏘는 스타일이.
사라졌어. 계속 오른쪽.
조용히 딸핀데. 스치면 죽어요, 쟤.
알겠어.
아니, heal pack 먹었어요, heal pack.
위도 거점 오른,
오른쪽, 아.
2층.
야, 거점 지붕, 지붕. 컷.
루시우 일로와, 루시우 일로와.
라인 힐 좀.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이제.
겐지 좀 잡아줘.
내게서 숨지 못.
겐지 어딨어?
자꾸 내 포탑 때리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오른쪽에 있어.
오, nice. Wow.
아.
잠깐만, 방벽 좀 채울게. 이거 지금 100밖에 없어요.
오케이.
하나님, 거점 왼쪽에 방어구 있어요.
고릴라도 헤드, 고릴라도 헤드.
어디요? 아.
끝까지 안 던져져.
아유, 한 번만 더 쳐자. 고릴라 반핀데? 아니네?
내 손.
윈스 딸피.
다리 한 대.
아, 포탑 좋아. 뺀님, 방어구 드세요. 거점 왼쪽에 방어구 있어요. 집중하고 있어서 안 먹나봐.
남은 시간 60초.
자살 쓴다.
고릴라 한 대.
그럼 역궁.
야, 나 물렸다.
거점에 윈스턴.
아나 물렸어, 아나. 자살한다. 오른쪽으로 걔 들어갔어, 루시우.
위도 딸피.
오른쪽 루시우 들어갔어, 이쪽으로.
나이스.
오른쪽.
이거 비비려고 하는 것 같아요.
루시우 소리 들리는데?
루슈 한 대. 루슈 한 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니, 낙사시킬 것 같아서 못 가겠다.
낙사.
주요 낙사.
오! 짤짤짤.
위도우 왼쪽.
힐러분들 거점에 방어구.
승리가 눈앞이.
힐러분들 거점에 방어구.
뒤에서 시간 끄는 중. 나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겐지, 겐지, 겐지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겐지 들어왔다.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많이 끌었어요.
야, 위도우 개피.
Nice.
야, 토르 개 좋아.
Good good.
종료.
아, 잘하는데, 우리? 토르 개 좋았어요, 진짜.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힐따기 하겠습니다.
아, 진짜 스나 때문에 쫄았네.
아, 루시우 유저시네?
로딱이 21시간 저거, 20시간 저거 사람이 할 만한 시간인가.
<laughs> 소영이 귀엽네.
<laughs> 누구?
나 뭐 하겠,
야, 뭘 잘하냐.
저,
시간 하신, 100시간 하신 분.
그냥 보통이지. 열심히 하는 거지, 그냥.
아, 이번 시즌 루시우밖에 안 하셨어.
팀빨이야, 팀빨.
어? 루시우 45시간.
우와.
나 루시우 10시간 이상도
아니,
야, 소영이 아까 니 그 샷 쏠 때 나 깜짝 놀랐다.
한 적이 없는데.
훅 걸고 니 잡을라 그랬는데, 날라오자마자 뒤져가지고.
빠데 빼고.
일단 다른 것도 했잖아요. 저분 루시우밖에 안 했어요. 프로필에 초록색 한 줄뿐이에요. <laughs>
전력을 다합시다.
나 빠데까지 합쳐서 루시우 23시간밖에 안 했어.
30초. 이제부터 죽여볼까?
빠데 빼면 나 우리 팀 루시우님한테 경쟁전 1, 2, 3, 4 다 합쳐도 안 되는데? 1, 2, 3, 4 합쳐봤자 13시간이란 말이야. 나머지는 자리야랑 맥크리만 했지.
알았어. 5, 4, 3.
뭔가 우리 2층에 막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루시우님 갑시다.
시작합니다.
시메트라.
거점을
오리사 한 대.
오리사?
스나 짤.
왜 이렇게 방벽 깰 게 많아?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야, 저거 깨져라.
아, 포탑, 포탑, 포탑.
얘들아.
포탑 있네?
아, 저 사람 빡치게 하네, 저거.
안 들어가나요?
못 들어갔어.
아니, 들어갔는데 심해 포탑에 지금 다 녹았어.
아, 진짜?
심해 포탑이랑 그리고 오리사 방벽 때문에 아무것도 못.
깨고 가자.
토르비욘도 있어요.
라인 재워놨어.
도르비온도 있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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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스나 필. 아, 스나 헤드 맞았는데.
와, 잠깐만, 위도우?
저항을 멈추십시오.
나 왔어.
나, 씨.
저 빨았다.
앙 죽어버렸.
순간이동기 있대.
와, 이거 안 되네.
나이스.
아, 순간이동기 나이스 컷.
뭐야, 이거.
아, 뒤에 라인 있어.
하나 짤.
아.
라인 한 대.
공간이동기?
순간이동기 부쉈어요.
와, 나 잠깐만. 와, 나 잠깐만.
나이스.
순식간에 300피 날라갔다.
아, 다 잘랐는데 바로 들어오면 돼요.
네. 야, 오리사 세다, 저거. 미리 자리 잡은 곳에 쏘니까.
아, 자, 어디까지?
위도우 궁 켰고.
야, 지금 호그 지금 포텐 터졌는데 다킬이야.
야, 호구 미쳤다, 지금.
거점을 공격.
이거 먹어줘야 돼, 진짜, 이거.
오, 정신 나갔다, 지금.
<laughs> 야, 작은 망치에 발렸어.
아, 뭐야. 야, 나 좀 꺼내가주면 안 되냐? 못 나가, 나.
토로 하기, 토로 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나 누웠다. 근데 일어났다.
아, 야, 못 나가, 이거. 아.
4대4인데?
야, 거점.
아니야, 율무 아빠 자리 잡았어.
오리 사이드, 오리 사이드.
와.
야, 수고!
아, 역시 율무 아빠.
수고, 수고, 수고.
아, 아빠, 와.
아, 호그 미쳤다.
최종 점수
야, 어차피 용광으로 내 방이야.
아니, 소영이 남자야.
와, 호구 포텐 터졌는데, 제대로 터졌.
야, 호구 좋은데?
아, 토르비욘 하세요.
어, 나네.
우와,
이거
호구님인
율무 아빠.
마지막 아니야?
줄 알았는데.
맨 마지막에.
마지막에. 또 내가 딸피 쳐놓은 거.
별로 안 멋있네요.
어, 겐지 좀 잡아줘.
내게서 숨지 못.
겐지 어딨어?
자꾸 내 포탑 때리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오른쪽에 있어.
오, 나이스. 와우.
아,
잠깐만, 방벽 좀 채울게. 이거 지금 100밖에 없어요.
오케이.
하나님, 거점 왼쪽에 방어구 있어요.
고릴라도 헤드, 고릴라도 헤드.
어디요? 아.
끝까지 안 던져져.
아유, 한 번만 더 쳐자. 고릴라 반피인데? 아니네?
내 손.
윈스 딸피.
다리 한 대.
아, 포탑 좋아. 뺀님, 방어구 드세요. 거점 왼쪽에 방어구 있어요. 집중하고 있어서 안 먹나봐.
이런. 남은 시간 60초.
자탄 쓴다.
루시오 한 대.
그럼 역궁.
야, 나 물렸다.
거점에 윈스턴.
아나 물렸어, 아나. 자살한다. 오른쪽으로 걔 들어갔어, 루시우.
위도 딸피.
오른쪽으로 루시우 들어왔어, 이쪽으로.
나이스.
오른쪽.
이거 비비려고 하는 것 같아요.
루시우 소리 들리는데?
루시오 한 대. 루시오 한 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니, 낙사시킬 것 같아서 못 가겠다.
낙사.
슈 낙사.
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율무.
안녕하세요. 아, 소영이 있네. 소영이 쓰면 잘한대, 쟤. 아, 소영아, 저격하기 있냐?
모탐님 이분은
아, 무슨 저쪽 팀 다 잘해.
토르 고수예요.
도르비용.
이러면 딜 딸릴 텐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근데 상대편에, 아이, 모르겠다.
오케이.
다 잘하는 애들만 같네, 거기.
상대편 율무 아빠 잡으려고 겐트 할 거거든. 토르비언으로 나 카운터 치.
아니, 근데, 씨.
아, 근데 저기 소소형이 스나를 잘 쏴요.
아, 서소용이요?
예.
아니도 해요, 쟤도?
근데 다른 애가 견제할 때 제가 그 소소형이 스나 들고 견제하면 저 바로 죽을걸요?
아, 소소형 쟤도 위도우 잘하네.
아, 이제 방송 보는 애들이 자꾸 저격해가지고 상대방 세요, 지금.
방송 저격이요?
예, 방송 틀어놓으니까 애들이 저격 많이 해가지고
아,
상대편 다 그만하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세 명은, 세 명.
어때?
5, 4, 3, 2, 1. 공격이 시작.
위도우 나오겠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도 나오고.
기도 나왔네.
몰라, 바로 들어와.
겐지 오른쪽 2층. 아, 포탑 언제까지 쏴, 쟤.
방벽 깨져요?
트레이서가 없네요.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아.
겐지.
아이고, 잘못 걸었다.
루시우 컷.
방벽 밖으로 나와. 힐 안 들어가.
저 방벽 좀 채울게요. 대가리 잘 사려요.
겐지 우리 뒤에 있어요.
살려주세요.
야, 우리 위도우 잔다.
오, 죽을 뻔했다.
오른쪽에 윈스턴.
아나님 거점에 방어구 뿌릴게요.
네.
스나 들어왔다, 스나
뭐, 스나 올라가는데?
겐지 우리 뒤, 겐지 우리
들어왔다.
윈스턴 재웠어.
뒤.
윈스턴 재워놨어.
아, 죽었다. 스나 들어옴.
겐지 우리 뒤.
야, 윈스턴.
거점에 겐지 있어요.
스나 오른쪽.
야, 거점으로 와야 돼.
오른쪽에 위로 들어왔어.
야, 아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재웠어. 일단 재웠거든?
알겠어.
윈스턴 개피인데.
위도우 거점 오른쪽.
아, 소영이, 아이씨, 진짜.
위도우 거점 오른쪽.
소영이 스타일이 나랑 비슷한데?
사라졌어.
쏘는 스타일이.
계속 오른쪽.
조용히 딸핀데. 스치면 죽어요, 쟤.
알겠어.
아니, heal pack 먹었어요, heal pack. 오른쪽, 아.
위도 거점 오른, 야, 거점 지붕, 지붕.
2층.
컷.
루시 일로와, 루시 일로와.
라인 힐 좀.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이제.
끌 때 나 깜짝 놀랐다. 훅 걸고 니 잡을라 그랬는데
빠데 빼고.
아니, 다른 것도 했잖아요.
날라오자마자 뒤져가지고.
저분 루시우밖에 안 했어요. 프로필에 초록색 한 줄뿐이에요. <laughs>
나 빠데까지 합쳐서 루시우 23시간밖에 안 했어.
30초. 이제부터 죽여볼까?
빠데 빼면 나 우리 팀 루시우님한테 경쟁자원 1, 2, 3, 4 다 합쳐도 안 되는데? 1, 2, 3, 4 합쳐봤자 13시간이란 말이야. 나머지는 자리야랑 맥크리만 했지.
알았어. 5, 4, 3.
뭔가, 우리 2층에 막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루시우님 갑시다.
시작합니다.
시메트라.
거점을
오리사 한대.
오리사?
스나 짤.
왜 이렇게 방벽 깰 게 많아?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야, 저거 깨져라.
아, 포탑, 포탑, 포탑.
얘들아.
포탑 있네?
아, 저 사람 빡치게 하네, 저거.
안 들어가나요?
못 들어갔어.
아니, 들어갔는데 심해 포탑에 지금 다 녹았어.
아, 진짜?
심해 포탑이랑 그리고 오리사 방벽 때문에 아무것도
깨고 가자.
토르비욘도 있어요.
라인 재워놨어.
도르비온도 있어요.
위도우 왼쪽.
짤, 짤, 짤.
힐러분들 거점에 방어구.
승리가 눈앞이.
힐러분들 거점에 방어구.
뒤에서 시간 끄는 중. 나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들어온다, 들어온다.
겐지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겐지 들어왔다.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많이 끌었어요.
야, 위도우 개피.
Nice.
야, 토르 개 좋아.
Good, good.
종료.
아, 잘하는데, 우리? 토르 개 좋았어요, 진짜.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예, 힐따기 하겠습니다.
아, 진짜 스나 때문에 쫄았네.
아, 루시우 유저시네?
로딱이 21시간 저거, 20시간 저거 사람이 할 만한 시간인가.
<laughs> 소영이 귀엽네.
<laughs> 누구?
나 뭐 하겠,
야, 뭘 잘하냐.
저,
시간 하신, 100시간 하신 분.
그냥 보통이지. 열심히 하는 거지, 그냥.
아, 이번 시즌 루시우밖에 안 하셨어.
팀빨이야, 팀빨.
어? 루시우 45시간.
우와.
나 루시우 10시간 이상도
아니,
야, 소영이 아까 니 그 샷
한 적이 없는데.